수능을 다시 한번 더 보겠다고 결심한 것은 제가 목표하는 대학이랑 수능 성적의 차이가 컸기 때문입니다. 제 스스로 이천십 년, 이천십육 년 한 해를 돌아봤을 때 제가 했던 공부가 느꼈, 부족했다고 느꼈고 최선을 다하지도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한 해 동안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하고 더불어 학원의 도움도 받는다면 다음번 수능에선 제가 원하는 만큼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단 한 번의 시험으로 결정되는 수능의 특성상 제가 충분한 실력을 갖고 있더라도 수능 당일날 컨디션이 안 좋다든지 실수를 한다든지 해서 시험을 망치는 것이 가장 두려웠습니다. 제, 제가 재작년에는 부천 청솔학원에서 반수반을 다녔는데 그때 가장 잘 가르치시던 수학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그분이 강학기숙에서 수업하시기도 했고 학원 분위기도 좋고 생활관리도 잘 해주시고 다른 선생님들도 다들 잘 가르친다, 가르치신다고 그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셔서 저는 제가 강화기숙학원을 선택했습니다. 학원의 분위기는 기숙이라서 초반에 적응하는데 애를 좀 먹었지만 반 친구들이 다들 공부를 열심히 하는 분위기라 저도 공부에 집중하기가 좀 더 좋았고 선생님들께서도 학생들이 공부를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생활관리를 해주셔서 저에게 잘 맞았습니다. 저는 특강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업도 좋았지만 아무래도 반 전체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 제가 필요하고 부족한 부분만 수업이 진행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생겼던 아쉬움들을 특강 수업에서 메울 수 있었습니다. 저는 수학 킬러 문제를 중점적으로 가르치는 특강을 들었었는데 그 특강을 통해서 수학 실력이 많이 늘어서 수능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삼수를 했었기 때문에 이번 수능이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었는데요. 그랬더니 더 치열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누구나 공부하는 것이 즐겁지 않고 놀고 싶겠지만 그럴 때마다 유혹을 참고 꾸준히 공부를 했던 것이 제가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먼저 국어부터 말씀드리면 국어 공부는 화작문이든 문학이든 비문학이든 가장 기본은 기출 공부이고요. 화작은 보통 다들 학생들이 어려워서 틀리기보단 그 문제 푸는 순간에 헷갈리거나 빠르게 풀려고 하다가 틀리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화작문은 이십 분 안에만 풀면 사실 시험을 볼 때 그 전체 시험 시간에 지장을 주지 않기 때문에 학생들께서 너무 빨리 풀려고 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출문제 그 화작 파트를 쭉 풀다 보면 지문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면 꼭 이게 문제에 구현되는구나, 문제의 어떤 선지로 등장하는구나 이런 게 느껴지는데, 이런 거는 어떤 선생님들께서 알려주실 수 있는 게 아니라 혼자 공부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체득을 하게 되면 화작 지문을 너무 꼼꼼히 읽진 않으면서 중요한 내용은 짚으면서 읽-, 읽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다들 이십 분 내에 충분히 화작문, 화작문을 푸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문법은 고-, 거의 대부분이 암기인데 맨 처음에 문법을 공부하실 때는 귀찮고 힘들지만 계속해서 외우다 보면 어느새 다 외워지고 문법 문제는 웬만하면 다 맞추, 맞추실 수 있습니다. 문법은 정말 암기가 대부분, 대부분이다 보니 정말 꾸준히 보는 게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문학은 기출, 기출 선지 분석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평가원은 조금만 애매하게 해도 이의제기를 많이 당하기 때문에 시비가 안 걸리도록 선지를 약간 정반대로 틀리게 내는 경향이 있어요. 선지를 틀리게 내는 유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시적 화자의 감정이 기쁜 상태인데 슬프다고 하던지, 예를 들면 기쁨과 슬픔 사이에 어떤 애매한 감정으로는 거의 내지 않습니다. 아니면 일의 선후 관계를 거꾸로 낸다든지, 사건의 주체 관계를 아예 거꾸로 한다든지, 이렇게 어떤 관계를 거꾸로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출문제를 쭉 푸시면서 일, 이, 삼, 사, 오 번 선지를 모두 찬찬히 보시면서 옆에 어떤 유형의 틀린 선지인지 정리해보세요. 이렇게 선지 분석을 혼자서 꾸준히 하다, 하시다 보면 문학은 저절로 늘 거, 늘 거라 생각합니다. 또 가시와 나시의 공통점을 찾으라는 문제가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런 문제들은 시험을 치를 때는 가시랑 나시 중에 쉬운 시 하나를 골라서 그것만 생각해서 보통 푸시겠지만, 공부하실 때는 그 두 개의 시를 다 체크하시면서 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비문학은 다른 파트에 비해서 솔직히 올리기가 가장 힘든 파트라고 생각하는데, 이 비문학 공부는 매일매일 꾸준히 한두 지문씩 푸시는 게 가장 좋은, 봉-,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비문학 지문을 맨 처음에 푸실 때는 시간을 재서 풀고 만약 잘 풀었다면 넘겨도 되지만 어려웠다면 다시 한번 지문을 읽어보시는데, 이때는 시간을 재지 않고 지문을 찬찬히 읽으면서 스스로 자기만의 방식으로 지문을 노트에 정리하시면서 공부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다음으로 수학은 수학의 가장 개념은 아니, 수학은 개념이 가장 기본인데요. 개념 얘기는 다른 분들이 많이 하실 테니 뭐 저는 제외하도록 하고요. 일단 기출문제 공부는 수학 공부할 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학 실력을 높이려면 기본적으로 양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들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한 문제집을 너무 많이 풀기보단 막 여섯, 일곱 번씩 풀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두세 번 정도 잘 열심히 푸셨으면 다양한 문제집을 푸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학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이제 양은 기본이고 그 다음으로는 틀린 문제를 확실히 자기 걸로 만드는 거라 생각해요. 답지 보고 아 그렇구나, 그냥 이렇게 하면 풀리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넘어간다면 며칠 있다가 풀면 분명히 이해했다고 생각했지만 못 푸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답지를 볼 때는 이렇게 하면 풀리네 이렇게 그냥 생각만 하고 넘어가기보다는 왜 그렇게 푸는지 이유를 생각해 보는 게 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수학 문제를 풀 때 그냥 푸는 게 아니라 그 문제 안에 풀이, 풀이의 실마리가 숨겨져 있으니까 그 실마리를 찾아서 그 실마리로부터 어떻게 이 문제를 풀지 방향을 설정해서 풀이를 시작하자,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딱 읽고 바로 실마리가 보여서 방향 설정이 되면 그 문제는 금방 풀리지만 그런 실마리가 안 보여서 어떻게 풀어야 할지 방향도 설정하기가 힘들고 그렇게 되면 시간도 오래 걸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수학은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풀고 저런 상황에서는 저렇게 풀고 이렇게 정형화된 풀이를 거의 외우다시피 해서 공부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시험을 볼 때 시간도 안 부족하고 안정적으로 고득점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할 때 되게 수학 문제는 문제 상황별 풀이를 약간 외운다는 느낌으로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저는 탐구를 학원 수업이랑 인강을 병행, 병행해서 공부했습니다. 지구과학 원은 물리나 화학이나 생명과학에 비하면 암기가 되게 많긴 하지만 이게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다는 거지 정말 지구과학 원이 외울 게 너무 많아서 학생들께서 공부를 외우고 외워도 도저히 외울 수가 없을 정도로 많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암기는 정말 특별한 공부법이 없고 얼마나 자기가 시간 투자를 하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외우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 잊어버리고 그럼 다시 외우고 이거를 몇 번이고 계속 반복하다 보면 누구나 다 외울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구과학 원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이게 다들 아시겠지만 천체 파트인데 이게 사실 물리나 화학이나 생명과학에 비하면 그 킬러 문제 자체 난이도는 아무래도 지구과학이 좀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문제 상황을, 문제에서 주어진 상황을 그 천구라는 거에 천구에 정확히 나타낼 수 있다면 웬만하면 그 문제는 틀릴 일이 없, 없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공부하실 때 문제의 상황을 천구에 한 번씩 나타내는 연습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꼭 이게 문제를 천구를 그리고, 그려야 푸는 것은 아니더라도, 아니더라도 음, 천구를 그렇게 그려보는 연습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실력도 늘, 늘고 천구도 이게 금, 금방금방 그릴 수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화학 일은 일, 이, 삼 페이지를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게 고득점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사 페이지를 잘 풀어야지 일 등급을 맞을 수 있는데 사 페이지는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서 누구나 잘하는 학생이든 그렇지 않은 학생이든 누구나 시, 시간은 비슷하게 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 페이지를 잘 풀려면 시간이 충분해야 하기 때문에 일, 이, 삼 페이지를 되게 빠르게 풀어야 돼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쭉 풀어보시면서 많이 물어보는 요소라든지 많이 등장하는 특징들은 외워, 외워야지만 풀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외우면 되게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혼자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저는 그런 것들을 일부러 외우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킬러 문제는 매년 신유형이 등장하긴 하지만 표현 방식이 조금씩 달라지는 거지 완전히 근본적으로 유형이 바뀌는 게 아니라서 킬러 문제의 유형을 크게 몇 가지로 나눠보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유형별 풀이 방법으로 정해두고 항상 같은 방법으로 킬러 문제에 대처하는 연습을 평소에 제가 꾸준히 했었고 그게 수능을 볼 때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특별히 힘들었다고 꼽을 시기가 있다기보다는 수험생활 내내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누구나 다들 그렇겠지만 공부하는 것보다 노는 게 훨씬 더 좋잖아요. 그래서 저도 공부하다가도 이따금씩 놀고 싶어질 때가 많았었는데 그거를 매번 참으면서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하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하는 게 질리거나 특히 싫어질 때가 있으면 그때는 보통 좀 쉬운 수학 문제나 과학 문제를 풀었습니다. 머리를 그렇게 많이 안 쓰면서도 풀 수 있어서 아무 생각 없이 풀다 보면 시간이 좀 잘 가는 것도 있었고 그러다 보면 공부하기 싫은 마음이 좀 사그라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제 자신한테 휴식을 주기도 했, 했는데요. 보통 일 년 수능 공부를 마라톤에 많이 비유하잖아요. 그래서 매일 놀고 싶은 걸 억눌러서 억지로 공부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고 그 스트레스가 계속해서 쌓이다 보면 나중 가면은 그게 한 번에 터져나올 거라 생각해서 가끔씩은 친구를 만난다든지 하루쯤은 공부를 쉰다거나 뭐 맛있는 걸 먹는다는 식으로 제가 스트레스를 해소했습니다. 매일 이게 기숙학원에서 갇혀서 공부하다 보면 되게 답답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쉬는 시간이나 밥 먹는 시간에 그리고 남는 시간에 그렇게 친구들이랑 이런저런 수다를 떨면서 산책을 많이 하기도 했고 운동도 주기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 외적으로 해줬던 활동들이 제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또 공부할 때는 저는 잠을 줄여서, 줄여가면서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너무 졸리거나 피곤할 때는 억지로 참기보다는 차라리 엎드려서 자는 걸 선택했습니다. 한두 달 정도는 잠을 줄여가면서 억지로 공부할 수도 있겠지만 몇 달을 그렇게 공부하다가는 결국에는 제 체력이 부족해져서 결국 공부하기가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잠이 좀 많은 편이기도 해서 잠을 덜 자면 공부를, 공부 효율이 되게 떨어지는 체질이기도 했고요. 피곤한 날이면 자투리 시간에 쪽잠을 여러 번 자주는 게 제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일 년 더 하시는 게 아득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되게 싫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나서 생각을 해보면 그 정도는 더 나은 결과를 위해 일 년 정도는 충분히 투자, 투자를 할 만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막상 이게 지나고 봤을 때 생각해보면 일 년이란 게 그렇게 긴 시간도 아니, 아니고요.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는 만큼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어서 다들 원하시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부하는 내내 누구나, 저도 그랬고 누구나 이런저런 고민이 많겠지만 공부할 때는 그런 고민을 떨쳐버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공부하시면서 제, 자기 눈앞에 있는 문제집을 풀고 한 글자라도 더 보고 영어 단어 한 개라도 더 외우고 그렇게 공부하시다 보면 어느새 실력은 부쩍 늘어있고 성장한 자기 모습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